안녕하세요. 정원제라 바리스타 김입니다.
네, 수달입니다.
여름에 제라늄 관리하기가 정말 힘들었죠.
네.
자, 이렇게 여기 보면 쑥쑥 자란 제라늄들이 있어요. 지금 굉장히 잘 자랐어요. 제가 볼 때는. 와, 이렇게 크게 키워가지고 큰 화분에 심어가지고 그냥 꽃을 왕창 피우면 얼마나 좋겠어.
네.
그렇게 우리 키워보자.
네. 잘 자란 제라늄 그대로 둬도 괜찮은데요. 보통 이 가을쯤에는 수형을 다시 가꾸는 그런 가드닝을 하시면 또 추운 겨울에 꽃을 아름답게 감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가지를 쳤으면 좋겠습니다.
아, 왜요? 가지 안 쳐도 이렇게 꽃이 잘 피잖아요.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은 몇 개만 키우지 않고 많이 키우거든요.
네.
예쁜 꽃 여러 가지를 보려고. 그런데 이렇게 사이즈가 크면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저는 솔직히 부담스럽습니다. 길게 자란 제라늄을 잘라서 수형을 예쁘게 만든 다음에 꽃을 보고 싶은 가드너의 욕심이 있습니다.
아, 길게 자란 제라늄을 그냥 자른다고 해서 얘가 예뻐지는가요?
길게 자란 제라늄을 자르면 곁가지가 많이 유도가 돼서 많이 풍성하게 자라고요. 새 가지에서 피우는 꽃송이가 많아지겠죠? 지금 이대로 자라면 꽃송이 많아도 두세 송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차라리 과감하게 친 다음 새 줄기를 유도해서 그 새 줄기에서 보는 꽃송이가 더 많이 생기겠죠. 네.
그러면은 이거를 자른 다음에 이 자른 가지는 어떻게 버려요?
아니죠.
그럼.
이 자른 가지는 개체수를 늘리는데 활용할 수 있어요. 제라늄 삽목, 그걸 한번 해볼 거예요.
아, 삽목이요?
네, 이 화분 봤을 때 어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삽목하려면 연한 가지를 잘라야 되니까 위에서 잘라야 돼.
잘라보세요.
뭐 두세 마디 남겨놓고 한 이 정도 자르죠 뭐.
거기.
아니요?
아무튼 잘라보세요.
여기?
네, 네.
밑에?
네, 잘라보세요.
네.
네, 이거 자르고.
또
거기도 자를 거예요?
여기도 잘라보죠. 여기 정도에서 자르고
네네. 네. 그럼 바리스타님, 가지가 나오면 어떤 수형이 될까요?
가지 다 나오면요?
새로운 가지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수형이 이만해지겠죠. 그러면 키도 크고 수형도 이만하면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그럼 더 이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제라늄은 몇 개만 키우지 않고 여러 개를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길게 자란 가지를 수형을 다듬으면 좀 부담스럽습니다.
어디를 잘라요? 알려줘봐.
여름을 보낸 제라늄은 가을쯤 되면 새로운 가지가 줄기에서 돋아나는데 보통 밑에서부터 이렇게 줄기가 돋아나요.
지금 나오고 있는데 여기. 네.
저는 보통 수형이 요렇게 예쁘게 다듬어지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흙 지면에 가깝게 잘라주는 편입니다. 짝도, 싹도.
그럼 뭐야? 그러면 이 몽둥이만 남았잖아 지금.
요 묵은 마디에서 새 줄기 돋아나면 금방 풍성해지고 예뻐져요. 그리고 꽃도 꽃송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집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잘라줘야 돼요.
아, 그럼 가을이 되면 서늘해져서 얘가 굉장히 빨리 자란다는 소리네요.
금방 회복이 돼요. 그러면 지금 이런 상태일 때는 어떻게 관리하나요? 하죠. 요 끝을 말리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끝이 마를 때까지 물을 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안 되죠.
네.
그래서 물을 주면 안 되고요. 또 물도 닿지 않게 관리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 새순이 어느 정도 많이 돋아났을 때 그때부터 물을 조금씩 주기 시작하면 돼요.
근데 지금 흙이 약간 축축하잖아요. 이런 상태에서도 자르면 안 되죠.
네. 이 물은 한 이틀 전에 줬어요. 그쵸?
그럼 괜찮아요?
바로 준 다음에 가지를 자르면 요 가지 끝에 물방울이 막 맺히거든요. 그건 좋지 않아요. 제라늄에 물을 주고 나서 바로 가지를 치지 마시고 물 준 다음에 하루나 이틀 뒤에 가지를 잘라주면 무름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삽목하는 건 알겠는데 이 중간 가지도 삽목이 가능할까요?
네. 네. 초록색이잖아요.
네.
초록색은 꽂으면 뿌리가 잘 내려요. 그렇지만 이 모든 가지를 다 꽂으면 공간이 협소하잖아요. 정원의 공간이.
네.
그래서 다 꽂지 말고 건강한 줄기를 찾아서 꽂으면 좋고요. 밑에 있는 줄기보다 위에 생장점이 있는 줄기가 뿌리가 잘 내려요. 그래서 이런 걸 삽목하면 됩니다.
이게 삽목이 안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삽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으신 분들 그냥 삽목을 하셔도 됩니다. 꽃이 펴가지고 아까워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가을에 일찍 수형을 다듬어 주면 예쁜 꽃을 빨리 볼 수 있겠죠?
그럼 수형을 다듬어 보세요.
네. 먼저 수형을 생각하고 줄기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밑에서부터 새순이 돋아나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여기를 자를 거예요. 이만큼. <laughs> 네, 과감하게 자른 다음에 거기는 그대로 두고 요거는 이제 삽목을 해야 되니까 가지를 정리를 할 거예요.
이렇게나 많이.
여기 보면 삽목할 수 있는 가지가 몇 개 보이나요? 한 개 보이죠? 그런데 요 옆에 곁가지가 어느 정도 자란 거, 요것도 한번 삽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만 자라도 삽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제라늄 버렸잖아요.
네.
네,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제라늄이에요.
네.
그래서 요것도 한번 꽂아보려고요.
뭐를 꽂아봐요? 중간을?
네, 삽목으로.
네. 그래도 이렇게 이파리가 남아있어야 삽목이 되죠?
그쵸.
네.
더 잘 돼요.
네. 이파리가 남아있어서 광합성을 할 수 있는 잎이 있어야 삽목이 됩니다. 이제 삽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전문가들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저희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삽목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삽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자, 이제 준비물 있죠. 삽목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나요?
삽목을 하려면 흙이 있어야죠.
네, 삽목할 흙이 있어야 되는데 보통 삽목 흙은 영양가가 없는 흙을 씁니다. 저희가 준비한 흙은요, 초보자분들이 쉽게 삽목을 할 수 있는 삽목 용토가 있어요. 거목산업사에서 나온 삽목 용토가 있는데 이 흙을 개발하실 때 애초에 삽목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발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흙이 출시된 다음부터는 고민하지 않고 이 흙만 사용하고 있죠.
그렇죠.
네.
네, 다른 흙 섞지 않고 이것만 쓰시면 됩니다.
네.
이제 삽목할 제라늄 가지 정리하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잎을 두세 장만 남기고 다 떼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마른 잎, 이것도 정리를 해주세요. 한 요 정도 되는 게 삽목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꼭. 네, 그럼 이것도 제가 해볼까요?
네.
네. 자른 가지는 바로 꽂아도 되긴 하지만 보통은 여기 표면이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 하죠.
네, 요 표면이 마르고 여기 잎을 떼어낸 자리들이 조금 말랐을 때 균이 침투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됐을 때 꽂으시면 무름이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네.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그냥 잎만 한 두세 개 남겨놓고 정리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마디도 한 두세 마디 정도.
전지가위로 마디를 잘랐잖아요. 이렇게 전지가위로 잘라도 되지만 깔끔한 단면으로 하시면 더 안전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깔끔하게 잘라주시면 이렇게 이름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제라늄은 이름표가 중요합니다.
제라늄은 잎으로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제라늄을 삽목을 했는지 이름을 꼭 기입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삽목하려면 화분이 필요하죠. 화분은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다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소주컵을 활용해서 밑에 구멍을 뚫어서 삽목용 화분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삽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 흙을 한 이 정도 담고요. 그냥 가지를 꽂아주세요. 이렇게.
이름표도 꽂고.
자, 그 다음에 궁금해 하시는 게 뭐냐면 삽목을 한 다음에 물이 필요합니까? 수분이 필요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수분이 당연히 필요합니다.
필요하죠. 네.
네, 당연히 필요한데 삽목을 해서 뿌리가 내리기 위해서는 수분도 필요하고 빛도 필요해요. 지금 상태에서는 제가 물을 주지 않았잖아요.
네.
근데 맨 흙에다 가지를 꽂고 그 다음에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네.
왜 그러냐면 이 흙이 여기에다 물을 주잖아요. 그럼 가지를 꽉 잡아줘요.
고정되나요?
네, 이렇게 이제 줍니다.
아.
이렇게 해도 되고 밑에다 저면관수식으로 해도 돼요. 그럼 나중에 물이 올라오면서 잡아주거든요. 네, 저희는 한번 위에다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제 바리스타이기 때문에 주전자를 잡잖아요. 자, 커피를 이제 내리는 이 때문에 이렇게 물이 딱 정확하게 들어가죠. 정확하게, 정확합니다. 한치 오차도 없어요. <laughs> 얘 흙이 가지를 이렇게 잡아줘요. 그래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삽목을 해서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제일 조건이 뭐예요? 가지가 흔들리지 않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놔두시는 거고, 저희 방법은 어떻게 해요? 이 상태에서 저면관수식으로 물을 푹 담궈 놓죠. 그죠? 그래서 수분이 끊기지 않도록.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삽목을 한 다음에 그늘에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늘에 놓으면 돼요, 안 돼요?
저도 처음에 그늘에 놨었어요. 그늘에 놓으면 광합성을 못하기 때문에 그늘은 안 되고, 그렇다고 햇빛이 아주 강한데도 안 돼요.
네. 네. 그쵸.
뿌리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해보니까 실내에서는 식물 등 아래에 놓으면은 삽목이 아주 잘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면관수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식물 등 아래에 놓거든요. 물은 마르지 않게 항상 공급을 해주셔야죠.
물이 여기 아래에 저면관수통에 있는 물이 없어지면 그때 다시 또 부어주는 거죠.
네, 네. 네, 항상 이제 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네, 왜냐하면 뿌리가 날 때까지는 물이 충분히 필요합니다. 식물이 광합성을 하려면 물이 필요하죠.
네.
그러면은 얘가 가지를 통해서도 물을 올려요. 다른 단면을 통해서도.
네. 네.
근데 물을 더 효율적으로 올리려면 뭐가 필요해요? 뿌리가 필요하죠.
네.
그럼 얘는 뭐예요? 살기 위해서 뿌리를 내는 거죠.
뿌리를 내는.
그래서 빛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식물 등 아래에 이렇게 놓고 건들지 않고 물만 떨어지지 않도록 보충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3주 지나면 뿌리가 나기 시작하거든요. 더 빨리 내릴 수도 있지만 안전한 기간은 한 달 정도 이렇게 그냥 충분히 놓으면 뿌리가 이제 밑에 감싸거든요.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다른 배양토로 분갈이를 해주면 되는 거죠.
네.
여기 저희가 이런 방식으로 삽목을 한 제라늄이 있습니다. 이렇게 저면관수로 계속 해놨죠. 뿌리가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뿌리가 나거든요. 언제 했다고요?
8월 중순쯤에
한 달 정도 된 거네, 그죠? 삽목했는데 이게 꽃대가 올라왔어요. 이건 어떻게 해요?
요거는 잘라줘요.
아이고, 아까워.
왜냐? 에너지가 꽃으로 다 가기 때문에 성장하는 데 집중해야 하는 시기니까 꽃대는 따주는 게 좋습니다.
네, 이제 뿌리를 내리는데 에너지가 갈 수 있도록 꽃대는 이제 잘라주죠.
네.
간혹 가다 보면 꽃도 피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죠?
네.
개체가 안정적으로 성장하는데 중심을 두고 삽목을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저희가 삽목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저희가 막상 하는 걸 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죠. 여러분들도 집에서 충분히 삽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삽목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두려움 갖지 마시고 저희가 하는 방법 그대로 하신다면 이렇게 삽목 어려움 없이 개체수를 늘리고 또 나눔도 할 수 있고 친구분들에게 선물도 할 수 있고 내가 키운 걸 선물한 그 기쁨이 굉장히 크죠.
그럼요.
네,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길쭉하게 자란 제라늄 그대로 방치하지 마시고 더 풍성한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새 가지가 나올 걸 예상하고 이제 아래쪽에 가지를 자르면 풍성한 수형을 만들 수 있고 가을에는 서늘하기 때문에 더 빨리 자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잘린 가지는 여러분들이 삽목을 통해서 개체수를 또 늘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삽목할 때 중요한 거는 첫 번째는 싱싱한 가지. 그래서 제일 끝에 있는 가지가 식물한테는 제일 싱싱하고요. 그 다음에 아래까지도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삽목할 흙은 비료기가 없는 흙인데 삽목 용토가 시중에 출시가 돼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아무런 고민 없이 할 수 있다. 이 삽목 용토 하나면 한 80개 정도 할 수 있다고 그래요. 또 세 번째로는 삽목을 한 다음에 필요한 거는 수분과 빛인데요. 수분은 저면관수식으로 이런 통에다 하면은 편리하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빛은 일정한 빛이 있는 식물등 같은 것이 좋은데요. 식물등도 성능이 좋은 식물등이 할수록 더 효과가 좋다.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삽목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직광보다는 밝은 곳, 그런 곳에 제라늄 삽목을 배치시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삽목 어렵다고 하시기 있기 없기?
없기.
삽목은 이제 여러분들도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럼 다음엔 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꼭꼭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